예, 그러면 어, 이천이십육 년 대비 이제 일월 첫 강의이자 특강입니다. 이제 기출 확인반, 이거 좀 할 줄 아는 사람들이 하는 거 아니냐? 그렇지 않아요. 저의 뭐 지론이기도 하지만 룰을 모르면서 경기장에 들어서면 이게 당황스러운 거예요. 뭐, 뭐 하는 거야? 이거 왜 이렇게 하지? 어, 내가 알고 있는 거는 이런 공부가 아닌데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이 기출을 머릿속에 좀 넣고 이론으로 들어가고 하시면 훨씬 더, 아, 왜 굳이 많은 이론 중에 이걸 강조하고 공자맹자를 얘기하면서 굳이 이렇게 설명을 하는가, 그 비밀이 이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. 이 강의는 자료만 받아도 사실 이 가격은 하고도 남는다. 어, 자료 구하기도 힘들어요. 사실 이거 뭐 책으로 사서 보, 볼 수도 있는데, 이렇게 압축적으로 지금 보시면 뭐 문제하고 답만 있는 게 아니에요. 관련 이론 아주 중요한 것들을 밑에 연관된 걸 깔아놨어요. 그러니까 우리의 이 열한 달의 공부라는 건 도덕윤리의 무슨 지식을 쌓고 교양을 쌓는 공부가 아니에요. 시험을 보기 위한 철저한 기술, 시험 보기 위한 기술을 익히는 거예요. 내용들이야 여러분 책 보고 혼자 공부할 수 있는 거죠. 근데 얼만큼 간결하고 정확하게 그걸 준비하느냐는 이 학원에서 해줘야 되는 거죠. 그게 제 역할이고, 그래서 이 기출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